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뭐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저는 어, 충청 도민일보에서 어, 하는 월드클래스 어, 연합회에서 하는 오늘 시니어 모델에 왔어요. 그러다가 오늘 우리 또 저기 하신 분을 만나셨네. <laughs>
어, 그래서 여기 오늘 모델로 나오셨는데 모델 나오신 그 소감을 한번 마- 한 말씀 해주시죠.
뭐 그냥 즐겁고요. 행복했어요. <laughs>
왜 모델을 하신 지는 몇 년 되셨어요?
어, 얼- 한 일 년 정도밖에 안 됐어요.
어, 그렇게 해보시니까 또 어때요?
좋아요. 활력 있고 건강에도 좋고, 예, 잠도 잘 오고, 뭐, 이렇게 시니어 모델이라 해서 막 많이 활동을 하는 게 봉사도 하고, 어, 자기, 자기 그 취미생활이죠, 뭐.
음, 음. 음, 주로 봉사를 많이 하시잖아. 그러면 일 년에 몇 번 정도 나가시는 거예요?
예, 동, 일 년에 한 세네 번 정도 가요.
음, 주로 나가시는 데가 어디 이런 행사, 올해는 어디 어디 갔다 오셨어요?
행사, 행사. 예. 올해는 저기 영동 포도축제 갔다 오고, 여기 청원 쌀축제, 예, 그리고 여기 증평 인삼축제 이렇게 왔습니다.
요, 이- 가던 곳마다 특색이 다 다르죠?
예, 예, 예.
음, 근데 오늘, 요번에 나온 오늘 인삼 축제에 그 활동을 한번 좀 얘기해 줄 수 있을까요?
다 조금, 어, 오늘 날씨가 좋아가지고 관중들도 많고 해서 즐거웠습니다.
유튜브 촬영에 협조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.
네네. 네, 감사합니다.
아무튼 무궁한 발전을 바라겠습니다.
네, 네, 건강하세요.
네, 감사합니다.